형님들, 기막힌 선풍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신모델인 충전식 야외 선풍기입니다. 특히 여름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이랍니다. 이 선풍기는 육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죠. 풍량도 강해서 더운 여름날 어디서나 시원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 조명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야간에도 사용하기 좋아요. 빛의 밝기는 세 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서 상황에 따라 적절한 조명을 선택할 수 있고요. 또한 이 제품은 이백칠십 도까지 흔들림 헤드가 있어서 넓은 범위를 시원하게 해줄 수 있고 삼 단 풍속 조절이 가능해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의 바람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테이블 팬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교수형 후크가 있어서 다양한 곳에 걸어 사용할 수 있어 정말 실용적이에요. 엘이디 디스플레이 화면도 포함되어 있어 배터리 상태나 설정을 한눈에 확인하기 쉽답니다. 리뷰를 보면 몇몇 분들은 선풍기의 바람 세기가 다소 약하다고 느끼는 경우도 있는데요. 휴대용 제품의 경우 고정식 선풍기만큼의 강력한 바람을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점은 구매 전 고려해야 할 부분이에요. 장점으로는 그 어떤 야외 활동에도 적합하고 다양한 설치 옵션 덕분에 사용자의 편의성이 매우 높다는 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바람 세기가 다소 약할 수 있다는 점을 들 수 있겠네요. 이 제품은 다기능성과 휴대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형님들, 흡연하는 남성분들에게 꼭 필요할 만한 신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유에스비 충전식 불꽃 없는 라이터인데요. 특히 야외 활동이 많으신 분들이나 흡연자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제품이랍니다. 이 라이터는 기존의 가스 라이터와 달리 유에스비로 충전이 가능하며 방풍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바람이 많이 부는 날씨에도 불꽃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플라즈마 dual 에이알씨 기술이 적용되어 더욱 강력하고 효율적인 점화가 가능하답니다. 터치 민감성이 뛰어나 단순한 터치로도 쉽게 작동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특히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은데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안전을 위해 유아 및 어린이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시고 얼굴이나 옷, 가연성 물질에는 사용을 자제해 터치 센서의 과민감도로 인해 조작 시 주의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따라서 사용할 때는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시는 것이 좋겠죠. 이 라이터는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에서 우수하며 특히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형님들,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스마트 엘이디 원형 천장 조명을 소개해드릴게요. 특히 모던한 인테리어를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편리한 생활을 추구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제품입니다. 이 스마트 천장 조명은 이십사 와트의 엘이디를 사용해 최대 천구백이십 루멘의 밝기를 제공하며 이천칠백에서 육천오백 케이까지 색온도 조절이 가능해요. 그뿐만 아니라 알지비 색상 변경 기능과 음악 동기화 기능도 있어서 좋아하는 음악에 맞춰 조명색까지 변한다니 집에서 파티 분위기를 낼 때 정말 좋겠죠. 홈킷, 알렉사, 구글 홈과의 호환으로 Siri, Alexa, Google Assistant를 통한 음성 제어도 가능해요. 이봐 알렉사, 빛을 파란색으로 바꿔줘 와 같은 간단한 명령으로 조명을 제어할 수 있답니다. 오 기가헤르츠 와이파이는 지원하지 않지만 허브 없이도 모든 설정이 가능해 설치가 매우 간편해요. 이 제품은 침실, 거실, 주방, 심지어 차고까지 어디든 설치 가능하며 아이피 오십사 방수 등급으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가 쉽고 정격 수명이 오만 시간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기도 하죠. 장점으로는 높은 밝기와 조절 가능한 색온도, 그리고 편리한 음성 제어 기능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일부 와이파이 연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도 이 스마트 엘이디 원형 천장 조명은 기술적인 편의성과 높은 사용자 맞춤 설정 능력으로 현대적인 집안 환경에 아주 적합한 제품입니다. 형님들, 야외 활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나 체육관에서 운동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티케이케이 트라이탄 대용량 스포츠 물병입니다. 특히 이 물병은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어 개인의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요. 이 스포츠 물병은 일 리터, 일 점 육 리터 그리고 이 리터의 용량으로 제공되어 하루 종일 충분한 수분 섭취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물병은 영하 십 도부터 구십육 도씨까지의 온도 범위에 적합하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차가운 음료나 뜨거운 음료 모두 담을 수 있고요. 특히 이 제품은 미국 이스트맨 트레이드코에서 제조된 비피에이 에프알이 커폴리 에스터 식품 등급 플라스틱을 사용하여 안전하고 환경 친화적입니다. 물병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누수 방지 및 스크래치 방지 기능이 있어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하기에도 편리하게 한 번의 클릭으로 열 수 있으며 끈이 부착되어 있어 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높은 내구성, 누수 방지 기능 그리고 환경 친화적인 소재 사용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큰 용량의 모델의 경우 휴대하기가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총평으로는 티케이케이 트라이탄 대용량 스포츠 물병은 운동이나 야외 활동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하며 다양한 용량과 강력한 기능으로 일상생활에서도 큰 도움이 될 제품입니다. 형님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현대적이고 실용적인 카드홀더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스타일을 중요시하면서도 편리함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이죠. 이 금속 지갑은 항공기 등급 알루미늄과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서 매우 견고하며 카드가 구부러지거나 깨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또한 알에프아이디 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신용카드와 직불카드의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답니다. 카드 정보 도난을 막아주는 세 개의 알에프아이디 차단 카드 슬롯이 있어서 여러분의 재무 정보를 skimming으로부터 안전하게 지킬 수 있고요. 디자인도 매우 심플하고 세련되어 있어서 어떤 패션에도 잘 어울리며 스냅 클로저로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해요. 크기도 매우 작아서 포켓에 쏙 들어가니 휴대성이 뛰어나죠. 장점으로는 높은 내구성, 알에프아이디 차단 기능 그리고 초박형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카드 수용량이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을 들 수 있겠네요. 이 초박형 알루미늄 클립 포켓 현금 신용카드 홀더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기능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스타일과 보안을 동시에 중요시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일 거예요. 형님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데스크탑 라미네이터 기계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사무실이나 집에서 문서 보호가 필요한 모든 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냉온 라미네이션 모드를 지원해서 다양한 유형의 라미네이팅 작업에 적합합니다. 사진이나 중요 문서 등 보호가 필요한 모든 종류의 자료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어요. 이 기계는 에이포, 에이파이브, 에이식스 크기의 용지에 맞춰 사용할 수 있으며 최대 구 인치 너비까지 처리가 가능하답니다. 가열 시간은 단 이에서 사 분이며 라미네이팅 속도는 분당 이백팔십 밀리미터로 상당히 빠르죠. 특히 이 모델은 종이가 걸리는 것을 방지하는 에이비에스 릴리즈 버튼이 탑재되어 있어 만약 종이가 걸렸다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 덕분에 작업 중에도 조용하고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어요. 장점으로는 빠른 작동, 높은 라미네이팅 효율, 그리고 냉온 라미네이션 모드의 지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상대적으로 큰 크기로 인한 휴대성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다양한 문서를 보호하는 데 매우 유용한 도구로 효율적이고 신속한 라미네이팅을 원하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형님들, 피트니스와 사이클링 애호가 분들을 위한 특별한 제품을 소개하고자 해요. 바로 암밴드 심박수 모니터링 센서입니다. 이 제품은 운동을 하면서 심박수를 정확하게 측정해주고 건강 관리를 한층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쿠스포 에이치더블유 구는 최신 광학 심박수 기술을 사용하여 비피엠 오류를 최소화하며 심박수와 칼로리 소모량을 정확하게 추적해줘요. 또한 이 암밴드는 심박수 영역 모니터링을 지원해 운동 강도를 최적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심박수 변동성 기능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의 착용감은 매우 편안하며 귀찮은 가슴끈이나 손목 기반 장치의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 및 에이엔티 플러스 기술을 통해 여러 운동 기기 및 앱과의 연동이 가능하여 펠로톤, 즈위프트, 와후와 같은 인기 피트니스 앱과도 잘 작동하죠. 장점으로는 고정밀 심박수 측정, 다양한 피트니스 앱과의 호환성 그리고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편안한 착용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설정이 복잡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형님들, 이 암밴드로 운동 시 심박수 관리를 효과적으로 하면서 건강을 한층 더 챙길 수 있게 되셨으면 좋겠네요. 형님들, 알레르기나 애완동물 털로 고생하시는 분들, 그리고 침실에서 담배 연기나 미세먼지로부터 깨끗한 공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가습기 콤보가 포함된 공기청정기입니다. 이 공기청정기는 에이치 십삼 트루 헤파 필터를 사용하여 집안의 공기를 깨끗하게 정화해주며 미세먼지, 알레르기 유발 물질 그리고 애완동물의 털과 같은 입자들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준답니다. 또한 내장된 가습기 기능으로 공기 중의 습도를 조절하여 건조함을 예방하고 더욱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은 에너지 효율적인 엠아이씨와이엘오엔이 풍력 터빈 기술을 사용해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공기순환을 제공하며 이십오 데시벨의 초저소음 모드로 운영되어 잠자리에도 방해가 되지 않아요. 장점으로는 강력한 공기 정화 기능, 조용한 작동 그리고 추가된 가습기 기능이 있어서 건조한 계절이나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다는 점입니다. 단점으로는 상대적으로 큰 크기로 인한 휴대성의 제한을 들 수 있겠네요. 총평으로 이 공기청정기는 알레르기가 있거나 공기질에 민감한 분들에게 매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